추억이 있었지.
아니 최입성. <laughs> 아니, 친구야, 그 혹시 악의적 탑갱만 오고 그러면 안 된다? 응? 악의적으로 뭐 top만 오고 그러면 좀 곤란해. 아니 저 친구 약간 챔피언 폭이 약간 그, 그 댄싱 머신이 생각나네, 그 친구가.
나도 그런 걸
어차피 예상대로 뭐 짤도 안 통하니까 아, 서로 파밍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마순팔만 가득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일단은 초반 라인전을 풀어갑시다. 오케이, 마순팔 하나. 잡을만한디? 오면 잡을 듯? 아, 와줘. 오면 잡음.
나도 이 인간들을 아낀다고 그렇게 늘 곁에 두는 거지.
아 진짜. 어 나이스. 잡아버렸구나. 그렇지, 못된 짓을 했으면 혼내줘야지. 아니 한 번 더 올 것 같지 않음? 이대로 포기할 리가 없는데?
꽉 묶였건.
좆됐다리. 살만한데? 아이 거참. 아 진짜. 아니 에코는 왜 이렇게 top만 보냐 근데? 아니 문도 키워서 어디다 쓰려고 씨. 아니 제일 잡기 쉬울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 난 안 죽어준다니까? 나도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가끔 그대로 두는 편이 훨씬 낫지.
나이스. 그래 너거 탑 마무리 봐줘봐봐. 그냥 씨발 라인에 박혀서 파밍만 하잖아. 어, 날 봐봐. 나는 그냥 안 봐주는데도 로밍 다니고. 이게 top의 격의 차이가 아닐까 이게. 아 진짜. 아니 뭐 씨발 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냐? 꺼져. 우리 처음 보는 사이잖아. 아니 초면에 너무하네 진짜.
저주도 별반 다를 게 없잖아.
먼저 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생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걸 못 잡아? 얘라도 잡자. 너라도 죽어.
적을 처치
내 소망이 지금 보겠다.
아씨 근데 좀 때려놨거든? 안 되냐? 팍, 퍽, 퍽, 퍽. 어 그렇지 됐다. <laughs> 어. 아 불편한데 저거 먹고 있는 거. 카디스야 혼내줘야 되지 않겠냐 이런 거는? 저런 건 좀 정신 차리게 해줘야 되는데. 아씨 이걸 맞아? 에반데 저거 못 잡은 건? 잡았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한가하게 떠들고 있을 때가 아니야.
오씨, 빡셌네, 안타. 깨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군이
와, 야, 이걸 맞춰? 고수인가? 아니, 솔직히 이거 맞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네. 이, 이 사이로 이렇게 쑥 넣네. 아, 내가 갈게. 이 약물고 아무도 안 가고 있었네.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코 있나 근처에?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아니 이게 원콤이야? 아니 그럼 나 마방도 올려야 돼? 아, 왜 이렇게 올려야 될 게 많냐, 씨. 치감도 올려야 돼, 마방도 올려야 돼. 어? 나 또 보이드도 뚫어야 되는데? 아, 진짜 템창 한 일곱 개 해야 되네 이거. 와, 진짜 키아나 뭐 말도 안 되는 셰프야 저거는.
패배.
그러니까 이게 내 라이즈는 진짜 딜을 개 잘한 것 같은데 왜 지지? 음, 왜 진지 알 것 같기도 하고. 선생님 드리려고 모은 돈 다 도지에 박아뒀어요. 시가로 드리겠습니다. 야이 병.
내 길은 룬이 정한.
난 이 의견에 반대인데. 허허. 여기 가는 게 무서운걸?
물러서라고.
아, 진짜.
저리 가.
왜 그래?
주지.
퍼스트 블러드.
아니 뭐야 리신아, 왜 죽은 거야? 왜 삼 렙이냐고? 이거 내가 일 렙 때 경험치를 못 먹었어. 아니 이거 무조건 리신이 top moving 해줬어야 되는데.
누군 세상을 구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다들 수다나 떨고 있는 거야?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네 그냥.
배운 짚어볼
적에게
아, 잡았다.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네.
쫓아오는 거야. 통째로 상대하지.
넌 죽었다, 씨. 어우, 진짜. 아니, 봐봐, 이거 오면 무조건 잡는다니까? 아니, 이거 피오라가 그냥 아예 뒤를 안 보는 라인전을 하는데. 어, 왜 그러세요? 친구야, 감정에 몸을 맡기지 마라. 아, 진짜.
나도 그런 걸 누렸던 시절이
아, 이게 걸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진짜 전판부터 에코는 왜 top만 오냐? 오씨. 어, 가는 중, 가는 중.
모든 게 끝나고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어? 아니, 리신아. 어, 그래. 아, 지랄을 해라, 지랄을, 씨발. 니 욕심 때문에 이거 박는 거 아니야, 또. 어? 왜 욕심을 부려. 아, 이건 또 뭐야, 씨. 어, 진짜. 진짜 현기증 나네. 아, 근데 이거 우리 이렐리아를 누가 잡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눈을 찾지 않가서 늦춰지는 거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무슨 괴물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떻게 마무리 안 되냐?
적이 날뛰고 있습니다.
아, 마무리가 안 되네. 우리 팀 딜이 살짝 부족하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제일 비싼 것만 두 개 골라 먹었네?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까비. 아, 이거 딜이 안 나올 텐데? 트페?
적 더블 킬.
허허. 아, 이거 뭐 <laughs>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 예. 뭘 더 해줘야 되냐. 씨발 라이즈로 지금 두 판 연속 개똥꼬쇼를 하는데 왜 이길 수가 없냐. 트페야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맞네 이게. 어. 리신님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허허. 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여기서 내가 코멘트를 하면은 좋은 말이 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그냥 조용히 있겠습니다. 언제나 잘할 수는 없는 법이긴 하지. 에이, 뭔 소리야. 오, 나 그런 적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나는 욕 안 했어요. 제가 안 하고 이제 제 그 파트너가 한 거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사람이요, 누가 들으면 오해할 만한 발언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얘네들은 뭐 타워 영향을 안 받나?
패배.
좀 아쉽네. 아, 근데 이랩 때 뭘 했겠냐 미드 가서. 아니 탑 안 오고 미드 간 게 의문인데 미드 가서 왜 죽었지? 그래 top을 안 안 온 건 그렇다 쳐. 그럼 미드 가서 뭐 한 거지? 아니 이게 봐요. 게임 구조적으로 내가 이걸 도와줬어. 여기 있는 것도 알아. 그럼 리신이 취해야 할 행동은 뭐야? 먹었지. 아니 먹고 왜 글로 가? 아니 이걸 강탈 아꼈어? 아니 씨발 이걸 강탈 아끼니까 하루 종일 처먹지. 그 여기까지는 내가 이해했어. 씨발 뭐 자기 몸이니까.
퍼스트 블러드.
아이 보니까 알겠다. 트페야 너 착하구나. 많이 아 잘 참았네 트페야. 어. 아이 트페가 보살이었네. 어, 잘 참았네. 어? 어, 잘 참았구나. 아이씨 이게 나도 아니 이게 나도 top에서 못 참고 있었는데 너는 어떻게 그거 하고 있었냐? 어? 아 잠깐만 약간 현기증 나네요. 오늘 좀 빨리 갈게요. 아 진짜 뭐 어떻게 해야 이기냐 이거. 죄송합니다 선생님 점점. 뭐 혹시 너 리신이야? 너냐? 아 근데 나한테 상할 건 없고 사실 뭐 솔랭을 하다 보면 서로 뭐 나, 내가 못하는 판도 있... 아 카직스였습니다만. 아 너는 그 그전 동네야? 왜 탑 안 왔어? 아니야 이건 뭐 솔직히 상대가 억지로 온 거긴 한데. 선생님 전 판 샤코입니다. <laughs> 아니 뭐 여기가 정모의 장소예요? <laughs> 아니 뭐 만남의 광장입니까 여기가? <laughs> 선생님 전 어제 뽀삐입니다. 너는 좀 빠져.
리신아, 너도 한번 와볼래? 아니, 난 네가 그냥 왜 그랬는지 알고 싶어서 그래. 어. 화 하나도 안 났어. 얘기 좀 하자. 투패가 왔다고요? <laughs> 씨. 아이, 욕을 하고 그래, 친구야. 아이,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어? 이게 롤 하다 보면 내가 못하는 판도 있고 저 친구가 못하는 판도 있는데 솔직히 그 플레이는 이해가 안 가긴 해, 나도. 다시 한번 볼래. 아니, 왜, 아니, 내가 잘못 본 걸 수도 있잖아. 어, bottom을 가네요. 볼까요, 한번? 이 씨발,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저거 왜 대체 붙들고 있는 거임? 넌 내가 저걸 붙들고 있는 것처럼 보여? 저게 내 목숨, 내 멱살을 잡고 있는 거야. 어? 쟤가 나를 잡고 있는 거야. 개새끼야. 왜 이렇게 발작해요, 선생님. 나가. 불만 있어요? 불만 있어요? 불만 있어요?